피곤할 때 비타민C가 진짜 도움이 될까요? 혹시 비타민C를 감기에 좋은 영양소 정도로만 알고 계시나요? 사실 비타민C는 단순한 감기 예방제가 아니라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피로 회복, 노화 방지까지 우리 몸 전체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특히 피로 회복에 좋은 이유는 첫 번째, 스트레스 호르몬 조절을 하기 때문입니다. 피로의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 과잉 분비입니다. 비타민C는 코르티솔 농도를 낮춰 신체와 뇌가 과도하게 긴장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정신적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이 비타민C를 꾸준히 섭취하면 피로 완화에 효과를 봅니다. 두 번째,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시킵니다. 비타민C는 카르니틴이라는 물질을 합성하는데 꼭 필요한데 이 카르니틴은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바꾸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즉, 에너지 생산이 원활해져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세 번째는 항산화 작용으로 피로 물질 제거해줍니다. 과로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속에 활성산소가 쌓이는데 비타민C가 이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막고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합니다. 네 번째, 면역력은 피로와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피곤하면 감기나 잔병 치레가 늘어나는데 비타민C가 백혈구 기능을 강화해 면역력을 높여주므로 결과적으로 몸의 회복력을 올려 피로감도 줄여줍니다. 비타민C는 스트레스 완화, 에너지 대사 촉진, 세포 회복을 통해 꾸준히 섭취했을 때 피로 회복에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만성 피로, 스트레스가 많은 직장인, 수험생, 흡연자에게는 비타민C가 특히 중요합니다.